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자, 제가 어제 방송에서 일기 신도시가 윤석열 당선인의 일기 신도시 특별법, 그러니까 용적률 500%까지 올리겠다, 이런 공약 때문에 일기 신도시 분당이나 일산 등에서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 또 반면에 동탄이나 광교 등은 떨어지고 있다. 자, 이런 영상을 내보내드렸는데, 자, 오늘은 그 외에 떨어지는 지역, 또 최고가를 신고하는 서울의 지역의 단지들, 어떤 단지들이 있고 또 어떤 지역이 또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지, 자, 요 부분들을 잘 아시고 여러분들 여러 가지 계획 세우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치동의 타워팰리스 2차 도곡역 초역세권에 있는, 참 예전에 타워팰리스 하면 부의 상징이었는데 요즘은 참 가격대가 귀엽습니다. 예. 요즘에 뭐 롯데 시그니엘 같은 경우 뭐 300억의 분양이 됐고, 최근에 이제 5년 만에 큰 평수 비싼 거는 이제 최근에 300억 넘는 거는 분양이 계약이 완료가 됐고요. 또 청담동 일대는 자기 차를 리프트를 타고 들어가는, 뭐 차도 6대 세울 수 있고, 이게 이제 350억의 분양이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타워팰리스 정도면 아주 귀여운 가격대입니다. 뭐 아크로 리버파크 같은 경우도 30평대만 해도 이제 46억, 7억, 8억. 그 2008년에 입주했던 반포 자이나 터미널 옆에 있는 래미안 퍼스티지 이런 것도 평당 1억이 훌쩍 넘었습니다. 이제 자, 20년 차인 이 타워팰리스 2차 50평이 19억 5천인데, 이제 물론 2018년이 마지막 거래니까 많이 뛰었다라기보다는 최근에 거래가 되면서 높은 가격에 거래했다. 이게 이제 중요한 거죠. 그동안 이제 거래가 안 됐던 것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물론 이제 타워팰리스가 요게 이제 그 앞쪽에 개포 주공이 이제 재건축되면서 신축 아파트가 많이 생기고 주변에 가격이 올라가면서 타워팰리스가 다시 매매가 되기 시작하고 가격이 좀 올라가긴 했습니다. 그런데 뭐 어찌됐든 33억 5천이면 평당 한 7천만 원 가까이 되는 건데, 이 어떤 오래된 주상복합이 이렇게 가격이 올라간다는 거는 역시 요즘에 똘똘한 한 채를 선호하는 그런 방향이 반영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터미널 바로 옆에 있는 이 래미안 퍼스티지, 여기 2400세대 정도 14년 차죠. 이 81평형이 최근에 3월 달에 76억을 찍었는데 바로 80억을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며칠 사이로 80억 찍었다. 4억. 4억이면요, 지방의 아파트 한 채 값입니다. 어떤 데는 두 채, 세 채 값도 되죠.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80억이면 <laughs> 예전에 보면은 건물 한 채 값입니다. 지금도 지방 가면 80억이면 큰 건물 살 수도 있어요. 아파트 한 채가 이렇게 되면 점점 서울도 약간 홍콩처럼 되는 게 아닌가. 제가 이제 홍콩 방송도 여러 차례 했지만 정말 말도 안 되는 아파트들이 100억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 대단합니다. 자, 바로 그 옆에 있는 반포자이.
여기 이제 14년 차인데 3410세대고요. 80평이 작년 12월 달에 59억 5천인데 무려 10억 가까이 오른 금액 69억. 아, 대단합니다. 물론 층수가 조금 더 높긴 하지만 그래도 10억이면 굉장히 큰 금액인데 아파트 한 채를 전거래 대비해서 10억 높게, 그것도 한 3개월 만에. 야, 대단합니다. 자, 바로 앞에 있는 이제 신반포 4차, 이게 이제 44년 차인데 이건 이제 뭐 재건축을 앞두고 있는 건데 1200세대고, 이게 계속 작년 6월만 해도 20억대인데 하반기부터 30억대로 들어오더니 이제 이게 올해 들어서서 계속 이제 31억, 32억 8천, 2월달, 3월달 최고가를 계속 경신하고 있습니다. 이런 강남권에 있는 재건축의 아파트도. 자, 이 터미널 바로 뒤에 있는 이 반포 터미널 바로 뒤에 있는 이 반포 미도 아파트도 36년 차이고 1260세대인데 올해 2월에 26억, 작년에 27억이었는데 28억 신고가를 올해 4월 달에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비싼 아파트들의 수요 식지 않고 계속해서 신고가를 찍고 있다는 겁니다. 자, 서울 강남권의 이 고가 아파트와 고가 재건축을 앞두고 있는 이 아파트들은 신고가를 계속해서 찍고 있다, 최근까지. 반면에 이 청라도 제가 어제 방송했던 동탄이나 광교랑 비슷하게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 청라 같은 경우도 최근에 많이 올랐었죠. 뭐 청라도 뭐 7호선 연장선이라든지 또 하나금융그룹이라든지 스타필드라든지 여러 가지 호재가 있어서 최근에 많이 올랐죠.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있어요. 최근에 단기간에 많이 오른 것은 또 다른 지역에 비해서 조금 더 떨어진 경향도 있어요. 세종시도 그렇고요. 자, 이 청라의 한양수자인 레이크 블루 아파트, 거의 뭐 대장주나 비슷한 아파트인데 이게 4년 차인데 1534세대고요. 33평형이 이게 보시면 작년 3월에 7억대이던 게 급격하게 많이 올랐습니다. 12억대까지 오르다가 물론 5층이긴 합니다만 7억 5천대면 이건 상당히 어찌됐든 많이 떨어진 금액에 거래됐다. 그러니까 제가 어제랑 비슷한 맥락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런 청라라든지 또 뭐 동탄이라든지 광교라든지 신도시는 한 번에 공급이 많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런 분들이 뭐 내 집 마련을 위해서 청약받고 들어가신 분도 있지만 중간에 이제 뭐 피를 주고 샀던 분이나 이 다주택자 같은 분들은 어쨌든 간에 1가구 2주택에 대한 비과세, 이런 비과세 기간 안에 팔려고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들 때문에 급매물로 놓고 개인 사정상 좀 그게 수요자가 없기 때문에 너무 밑에서 기다리기 때문에 매수자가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 가격의 방향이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자, 이 인덕원역 4호선 인덕원역에 있는 바로 의왕시에 있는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 아파트, 이건 뭐 여기 대장주죠. 인덕원에서 4년차이고 1774세대. 근데 이 아파트도 작년에 10억, 16억까지 올랐습니다. 그게 이제 GTX C 노선이 인덕원도 추가가 됐죠. 그러다 보니까 급격하게 몇 억이 올랐어요. 이게 바로 조정이 됩니다. 12억 5천으로. 자, 서울도요. 서울도 약간 강남권에 가깝지 않은 이런 지역, 은평구 같은 건도 북한산 푸르지오 이 8년 차이고 1230세대인데 이 32평형이 13억대, 작년 10월달 13억대, 12억대 찍다가 올해 4월에는 10억대, 10억 7천까지 떨어집니다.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다. 자, 이 성북구의 길음동의 센터피스 아파트, 이것도 4년차 신축 아파트죠. 2352세대 25평형이 이렇게 11억, 12억까지 올라갔다가 11억으로 내려와서 10억 6천까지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자, 서울의 중심권과 또 외곽도 중심권에 대비해서 조금 떨어지고 중심권은 계속해서 오르고 있고, 또 이 경기권에 단기간 많이 올랐던 것, 또 여러 가지 이유가 복합적이겠지만 동탄이나 광교 같은 경우 일기 신도시가 많이 오르니까 그런 수요가 지금 수요자가 많지 않은데 이거 살까 저거 살까 하다가 구축이라도 차라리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일기 신도시를 사겠다. 동탄에 새 아파트 사느니 약간 그런 수요가 어떤 반사 상승으로 이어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들고, 또 단기간에 많이 올랐던 세종시나 청라나 뭐 인덕원이나 이런 지역은 또 단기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더 많이 되고 있다. 또 서울 안에서 강남권 대비해서 이 강북권은 떨어지는 단지들이 나오고 있다. 자, 이런 추세 여러분들께서 여러 가지 결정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